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
광물이 모자라.
나한테 불만 있나? 배쇄진을 쳐야 한다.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그래, 다들 그렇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훈련은 됐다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 총,
나한테 불만 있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
확실.
느낌이 나의 자치 안 좋아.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이 총 팔아버릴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나?
은폐 유닛이잖아.
확실해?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나한테 불만, 난 배신.
멋지지 않아?
나의 자치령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옳든 그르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총 팔아버릴.
나한테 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 확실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구송 준비 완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누가 또 화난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거기엔 건설 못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거기는
나? 확실해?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알아서 하라고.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구송 준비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 갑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탑승 준비 됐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건 비인간적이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경로 어디를 출동할까요?
끝.
방어 뭐라고요?
얌전히 있으라고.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나의 자치령이다.
아빠가 사랑해!
준비 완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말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고 눈꽃만큼도 없는 녀석들.
피할 수 없다. 즐겨라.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나의 자치령.
내 힘은 끝이 없다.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나와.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나한테 불만 있어.
거기엔 건설 못해.
탑승 준비 됐나요?
업그레이드.
황제
우리 동맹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피할 수 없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 기지가 공격받.
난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건 비인간적이야.
뭐라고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가 상급 사방의 적이다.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준비됐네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피할 수 없다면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계속하자고.
누가 나 좀 도와줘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laughs> 간헐천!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우리 유닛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사방의 적이다.
미사일 발사! 다시 발사! 모조리 다 발사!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전진. 요원 이동 중.
나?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피할 수 없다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나의 자치령이다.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아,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겠습니다. 유령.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사방의 적이다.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알겠습니다. 유령 칠. 이엠피 발사. 알겠습니다. 가고 있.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요원 이동 중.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이엠피 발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업그레이드 완료.
나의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옳. 피할 수 없다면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나의 자치령이다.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상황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말씀하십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전진.
상태 좋습니다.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유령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주십시오. 대기 중. 전진. 상황을 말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문제 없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말씀하십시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목표. 유령체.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엠피 발사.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나의 자치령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널 구조하는 법이다.
라에루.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이건 비인간적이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제 로봇들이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건 비인간적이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 핵미사일 있어. 핵이기.
나의 자치령이다.
작전 개시.
옳든 그르다.
전진.
오늘 상대는 누구이미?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가고 있습니다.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맡겨주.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황을 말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온 백성이 내게
코라 깃발을 피할 수 없.
채널 이상.
비상지휘권을 위임하여.
보급품이 꽉 찼잖아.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목표 확인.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품이 아니라고.
명령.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 내리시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님이십니까?
가고
보급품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문제 없습니다. 요원 이동 중.
저 부드러운 남자.
말씀하십시오. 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채널 이상무. 전진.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있어.
가고 있.
계속하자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코라는
대기 중. 명령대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라저. 전진. 작전 개시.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대기 중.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 전진.
계속하자고. 얌전히 깃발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보급품이 꽉 찼잖아.
이건 비인간적이야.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맡겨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요 대기 중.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전진. 명령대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대기 중. 채널 이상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진. 말씀하십시오. 채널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건 비인간적이야.
전진. 이엠피 발사. 목표 확인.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만 재밌어지려나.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나의 자치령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알겠습니다. 유령차.
나의 자치령이다.
너무
옳든 그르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유령 작전 개시. 작전 개시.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분부대로.
채널 이상무. 해주십시오.
적과 교전 중인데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대기 중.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보급품이 꽉 찼잖아.
민중이 지지 않으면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전진. 알겠습니다. 맡겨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채널 이상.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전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해.
맡겨주십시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전진. 요원 이동 중. 대기 중. 전진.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은 아.
채널 말씀. 전진. 말씀하십시오.
저기 동맹 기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전진. 대기 중.
동맹 기지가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전진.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접근한다.
이엠피 발사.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가.
알겠습니다. 대기 중. 채널 이상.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함께
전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채널 이상. 작전 개시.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전 다, 대기 중.
언제든 좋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명령 확인. 상황을 대
무슨 일이죠? 좋았어.
전진.
계속하자고.
시간 낭비 말죠. 일차는 내가 쏜다. 실구경하자고. 알겠습니다.
채널 이상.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핵이 준비됐어.
대기 중.
기쁨을 만끽해라. 아무리 익숙해졌더라도. <laughs>